지난 주간에 저에게 메시지가 하나 왔는데 몇 달쯤 지난 것 같아요. 미국의 작은 소도시에서 목사님이 없이 한인들끼리 모여서 저희 교회 예배를 같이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소식을 듣고 몇 명이나 모이는지 좀 명단을 좀 달라 그랬더니 의아했던 것 같아요. 왜 그걸 보내달라 그러나. 제가 거기 있는 분들한테 다 선물을 보냈거든요. 괜찮죠, 저? 네, 선물을 보냈더니 그 교회에서 다시 연락이 왔어요. 아, 너무 깜짝 놀라서 교인들끼리 이렇게 나누어 가지면서 너무 좋았다고. 아, 정말 우리 예배를 드리면서 아, 이 예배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감사고 또 정말 감격스러운 일인지, 아, 또 이 시간에도 예배를 드리고 있는 흩어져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의 정말 사랑을 담아서 같이 하지는 못하지만 같은 예배의 영성이 느껴졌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두 손 들어 인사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모실 사랑합니다. 제가 예언 또 하죠. 애들은 큽니다. 네, 엄마 아빠들 일로 나올 때가 있을 거고요. 아, 우리 찬양대 사랑합니다. 네, 오케스트라 삐질라 사랑합니다. 네. 아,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느껴졌으면 좋겠는데, 오늘 그 찬양이 오늘 말씀하고 너무 잘 맞고요. 제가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서론하고 너무 딱 맞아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는 그 이제 페이스북에 이제 묵상글을 쓰면서 요즘 해품달이 굉장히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해품달에 대한 이런 글들을 이렇게 좀 올렸더니 한 분이 그런 댓글을 올렸더라고요. 아, 회개했다는 거예요. 내가 해품달 본방을 사수하려고 그렇게 노력했는데 내가 예배도 그렇게 사수했는가. 그래서 막, 막 죄책감이 들면서 예배를 잘 드려야 되겠다. 제가 이 원고를 지난주에 다시 쓰면서 여기에다가 뭐라고 썼냐면요, 하나님 너무나 감사하게도 해품달이 지난주로 딱 끝나서 우리 교인들이 고민하지 않도록 해주심에 감사합니다라고 썼는데 지금 노조 파업한이라고 해품달을 요번 주에 해야 돼. 그죠? 안 보는 사람들은 모르겠는데 뭐 이게 사십 퍼센트 이상 되니까 그것 때문에 또 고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저녁 예배를 나올 것이냐, 해품달 때문에 새벽 예배를 할 것이냐. 아, 저는 이게 끝난 게 감사한 줄 알았는데 지금 써놓고 보니까 아, 그 해품달의 유혹을 뚫고 나오는 여러분들이 은혜다라는 생각이 확 드네요. 네, 해품달에 넘어지는 사람이 없기를 소원합니다. 네.
근데 그건 그거고, 그 해품달에 보면 왕 이환희가 지금 아는 거죠. 지금 제가 이런 영화 드라마 얘기를 할 때마다 저는 나만 이상한 사람 같아서 아, 이환희가 정말 명대사를 많이 날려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찬양하고 어쩌면 그렇게 잘 맞는지 이런 대사를 한번 했었죠. 그 연우에게, 연우야 나를 알아보겠느냐? 상관없다. 내가 너를 알아보면 그뿐이니. 하, 이게 완전히 이게 복음적인 이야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보면서, 그래, 우리가 변화산에 오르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알아보시고 우리를 부르셨기 때문에 올라가는 것이지 우리의 능력으로 가는 것이 아니다. 그랬는데 오늘 딱 찬양이 그 찬양 아니야. 야, 좀 기가 막히다 하는 생각을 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변화산에 오를 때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서 구체적으로 고백될 수 있는 변화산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심은 대로 거둔다 라고 하는 말씀 첫 번째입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 어쩐지 왠지 잘 어울리지 않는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심은 대로 거둔다? 아니요. 우리가 어떻게 심은 대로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우리의 능력으로 구원을 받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없이 우리가 어떻게 여기에 나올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는 그 구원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교인들을 향해 그들의 삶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예배를 드리는, 물론 이곳에 아직 구원의 확신을 가지지 못한 사람이 있겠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받는 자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가 누려야 될 특권과 구원받은 자들이 살아가야 되는 삶이 있어요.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바른 삶입니다. 이번 변화산에 오르는 동안 우리들의 그런 삶의 역사들이 나타나야 되지 않겠는가. 어떤 어, 저희 교회 출신 목사님 한 분이 저에게 이렇게 추천서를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평소에 저에게 이렇게 글을 잘 보내요. 그런데 그 글을 보면 제가 참 사람이 솔직하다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목사님, 제가 이렇게 살아가다가 이렇게 넘어지고 어, 또 이렇게 또 때로는 죄를 짓고 이렇게 살아갑니다. 정말 적나라하게 자기 이야기들을 이렇게 보내주고 고백하고 하는 걸 봐요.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참 신실하다, 아, 참 착하다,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었어요. 그런데 어디에 추천해달라고 추천서를 써달라고 하는데 제가 도저히 추천서를 써줄 수가 없는 거예요. 신실하고 착하기는 한데 믿을 수는 없더라고요. 제가 추천서를 못 써줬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들었던 게 바로 그런 생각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죠.
여러분들이 울며 불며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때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여러분들 가운데 분명히 임하지요. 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받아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언제까지 우리들이 울며 불며 늘 우리의 죄를 내어놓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용서를 비는 인생을 살아가겠습니까? 좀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고자 할 때, 그래 내가 너를 좀 써야 되겠다, 누군가 추천해달라고 할 때, 그래 하나님께서 네가 그 자리에 갈 수 있는 사람이겠다, 우리를 하나님이 쓰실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지 언제까지 용서만 받으며 용서받는 자로 그렇게 살아가겠는가? 저희 교회도 이제 대형 교회가 되었습니다. 큰 교회에서 성공 이런 이야기하면 사람들 알레르기 반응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성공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성공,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성공을 사람들이 굉장히 세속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교회에서도 성공 이야기를 하느냐고 말을 합니다. 맞습니다. 우리들이 성공을 이야기하고 성공을 따라가면 사람이 정말 비참해집니다. 교회는 성공하기 위해서 나오는 곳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복음을 듣고 살아가는 것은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성공 때문이 아닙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살아가면 성공하지 않을 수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것은 정말 멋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오늘 새벽에 어머니 기도실에서 일 부, 이 부 때도 제가 이 이야기를 안 하고 말을 했더니 별로 표정의 변화들이 없더라고요. 얘기를 해야 되겠어요. 진짜 이건 멋진 말이다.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성공을 따라가는 삶은 비참할 수 있지만 성공하지 않을 수 없는 삶의 태도를 가지고 사는 것은 위대한 일이다. 멋있잖아요. 야, 진짜 우리가 성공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이 살아가는 인생을 보니까 성공 안 할 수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심은 대로 거둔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것은 구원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가 살아가는 그 삶을 바라보니 열매가 없을 수가 없는 거예요. 믿지 않는 자들이 우리를 바라보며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멋있는 일인가. 제가 지난주에 읽었던 책 중에 허드슨 테일러, 중국의 내지 선교사로 들어가던 전설적인 선교사입니다. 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를 따르는 길이라고 하는 책에 그런 글이 나오더라고요. 천팔백사십구 년 열일곱 살 때 그의 어머니가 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방문을 걸어 잠그고 작정하고 기도합니다.
아들이 그리스도를 믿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그 순간 어머니에게 확신이 들었는데, 그날 길거리에서 허드슨 테일러가 걷고 있을 때 길거리에서 복음을 듣고 그가 복음에 헌신합니다. 그 순간 일어났던 일입니다. 허드슨 테일러가 천팔백오십삼 년, 그러니까 스물한 살의 나이로 중국으로 떠날 때 배를 타고 육 개월을 가야 되는 그 선실에 그 어머니가 내려와서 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들을 지켜달라고, 좋은 선교사가 되게 해달라고. 허드슨 테일러라고 하는 그 위대한 인물이 그냥 생겨진 것이 아니라 그 어머니가 방문을 걸어 잠그고 뿌려놨던 기도의 씨가 그 아들에 대해서 열리는 것을 바라봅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원리인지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심지 아니하고, 여러분들이 믿음의 뿌리, 믿음의 씨를 뿌리지 아니하고 여러분들이 거두려고 성공하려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성공에 대한 편법을 찾아갑니다. 성공을 지향하는 사람들이 왜 욕을 먹는가? 심지 아니하고 거두려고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법을 벗어나는 것, 그것 때문에 성공하는 자들이 추하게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심은 대로 거둘 수 있는 그 믿음, 하나님 앞에 진리가 무엇이고 하나님 앞에 우리들이 심은 것이 있을 때 우리들에게 기대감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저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가장 큰 특권, 가슴 뛰는 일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며 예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인생에 기대감이 없다면 여러분들이 오늘 왜 예배를 드립니까? 하나님, 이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나에게 선한 것이 없지만 주님 마음 내게 주시면 하나님 내 속에 역사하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기대합니다. 내 자녀를 바라보며 기대가 생기고, 여러분들 사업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쓰실 일에 대한 기대가 생기고, 그래서 믿음으로 씨를 뿌릴 때에 가슴 떨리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 이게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특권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그래서 이제 변화산을 오르며 우리들의 삶의 태도를 바꿔보려고 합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은 우리들이 심은 대로 거둔다고 하는 것을 믿음 안에서 고백하고 살아가야 되겠다고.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게 된 계기가 되었던 것이 책이 한 권 있었습니다. 웨인 코데이로 목사님이 쓴 태도를 바꾸면 성공이 보인다 라고 하는 책이었습니다. 저 책을 보면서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게 되었는데, 이 책에 유명한 에디슨의 일화가 나옵니다. 토머스 엘바 에디슨, 그에 대한 많은 일화들이 있는데요. 아, 잘 아시죠? 에디슨이 백열등 발명한 사람이죠. 어, 영화 카메라, 어, 또 차에 시동을 거는 전지 같은 것들, 제너럴 일렉트릭의 회사가 세워지게 된 게 에디슨이 세운 거죠. 이 에디슨이요, 한 번은 그 전지의 그 충전 보유력을 어, 이렇게 늘리기 위한 실험을 아들과 함께 하고 있었습니다. 헛간에서 실험을 하고 있는데 뭐 화학약품을 어떻게 썼는지 모르지만 펑 터지면서 불이 났습니다.
아들은 빨리 도망을 나왔고, 나와보니까 아버지가 없어서 찾다 보니까 아버지도 재를 다 뒤집어 쓴 채로 나와 있던 거예요. 아들이 안심이 돼서 아버지 다행이라고, 아버지가 못 나온 줄 알았다고. 근데 에디슨이 아들에게, 아들아 빨리 엄마를 불러와라. 엄마는 왜요? 아들아, 너희 엄마는 어려서부터 작은 시골에서만 자라서 이렇게 큰 불 구경을 한 번도 못 해봤다. 빨리 엄마를 불러와라. 엄마한테 불 구경하라고. 그래서 엄마를 불러서 이제 불 구경을 다 하고 다 타고 잿더미가 됐어요. 그 다음에 에디슨이 얘기해요. 얘야, 마을에 가서 트랙터를 빌려와라. 왜요? 이제 다 봤으니까 트랙터로 싹 갈아내고 다시 건물을 져야 되지 않겠니? 에디슨에 대한 아주 재밌는 일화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지금 불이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것이 그의 인생의 문제가 아니라 불난 것을 바라보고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가, 그것이 그를 위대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 실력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거 오십 보 백 보입니다. 우리들에게 가지고 있는 실력과 능력으로 우리의 인생이 결정된다고 하면 이거 우리들 얼마나 비참한 사람들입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너희의 실력이 아닌 너희의 태도를 바라보며 내가 너희의 인생을 인도해 가시리라고 말씀합니다. 인생의 십 퍼센트, 그것은 당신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 그것이라면 인생의 구십 퍼센트는 당신에게 일어나고 있는 그 일에 대하여 당신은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느냐. 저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 땅 위에서 성공하지 못하는 것이 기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동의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믿으면서 성공하지 못하면 기적입니다. 그래도 동의가 안 되네. 하나님을 믿던 믿지 않던 똑같은 일들이 우리들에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요, 믿음의 태도가 있어요. 우리들이 믿음으로 뿌리면 믿음으로 거둔다고 하는 믿음이 우리들에게 있어요. 그래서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할 수 없는 일을 우리들이 합니다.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서 우리들이 축복을 받지 못한다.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서 우리의 인생에 가슴 뛰는 일이 없다. 이거 우리 뭔가 잘못 믿고 있는 겁니다. 적어도 제가 오늘 여기에서 설교하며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말씀할 수 있는 건, 저에겐 늘 가슴 뛰는 일이 참 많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제 가슴을 뛰게 하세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저를 몰고 가시는 하나님의 길이 있음을 보게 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같이 예배하며 그것을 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의 가슴을 뛰게 하는 기대감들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가족들끼리 한번 보면 좋은 영화일 것 같아요. 제가 비행기를 타고 오면서 봤던 영화인데 천구백팔십구 년에 만들어진 꽤 오래된 영화입니다. 영광의 깃발, 글로리라고 하는 영화입니다. 남북 전쟁 때 연대 하나가 창설됩니다. 오십사 연대, 매사추세츠 오십사 연대. 저기 나오는 저 남자는 로버트 쇼라고 하는 연대장입니다. 저 사람을 제외하고 지휘관들을 제외하고 모든 사람들이 흑인입니다.
저 부대는 전시용으로 만들어졌고 아무도 전쟁을 할 수 있는 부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니면서 늘 허드렛 일을 합니다. 근데 유일하게 저 로버트 쇼 대령과 저 흑인 병사들은 우리는 전쟁을 할 수 있다고 믿죠. 천팔백육십삼 년 칠월 십팔 일 이 오십사 연대가 아무도 자원하지 않는 난공불락의 요새 베그너 요새를 자원해서 자신들이 나가 싸웁니다. 그러나 저들은 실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오십사 연대의 반이 저 싸움에서 죽습니다. 저 전쟁이 끝나고 난 뒤에 에이브라함 링컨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때 저 전쟁에서 오십사 연대가 전세를 바꿔놓았다. 오십 퍼센트가 죽는 저 전쟁 때문에 십팔만 명이나 되는 흑인들이 북군에 자원하게 되었고 결국 북군은 승리하게 됩니다. 저는 저 영화를 보면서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무도 저 부대가 전쟁을 할 수 있으리라고 믿지 않았지만 그 부대에 있었던 사람들이 믿었어요. 우리는 할 수 있다고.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다른 사람들 때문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 속에 어떤 믿음이 있는가, 그 믿음의 씨앗을 통해서 뿌려질 때 하나님께서 그 씨앗을 통해 거두게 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팔 절에 보니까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심플합니다. 여러분들이 육적인 것을 심으면 육적인 것을 거듭니다. 영적인 것을 심으면 영적인 것을 거두게 됩니다. 요즘 제가 코치들과 함께 성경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요, 정말 예수 믿는 여러분들이 그런 고민을 하는 줄 몰랐어요. 어쩌면 그렇게 술 때문에 고민을 정말 많이 하더라고요. 우리 교회 권사님들도 그래, 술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제가 세상하고 너무 다른 인생을 사는 거죠. 여러분들의 현실에서는 특히 아줌마들은 그 찜질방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시원한 거 한 잔 먹는 게 일반적이라면서요. 근데 권사님 한 분이 그것 때문에 성경 공부를 하다가 마음에 찔림이 온 거예요. 그래서 다시는 내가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 이래서는 안 되겠다. 그리고 다음 주에 친구들을 만났는데 역시 또 이렇게 한 잔 따라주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언했대요. 나는 안 마십니다. 그랬더니 다른 교회 권사님이 아, 그래? 그럼 방법이 있지. 그 술 마시지 말고 칠성 소주를 마셔. 그러면서 그 소주잔에다가 그 사이다를 이렇게 떨어주면서 그 이거 가지고 이제 건배하고. 근데 그게 마음에 걸리더라는 거예요. 제가 그때 성경 공부하면서 그런 얘기했어요.
아니, 술 한 잔 먹는다고 구원에 무슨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술 한 잔 먹는다고 당신의 신앙이 무너지겠습니까? 그 술 한 잔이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그러나 그 술 한 잔을 고민하지 말고 지금 하나님께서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기뻐하시는가 기뻐하시지 않는가를 좀 생각해 보면 좀 쉽지 않겠습니까? 아니, 기도할 일이 있고 생각할 일이 있지. 생각하면 끝날 일을 가지고 왜 자꾸 기도하고 늘어지는지. 우리가 기도할 일이 있고 결단해야 될 일이 있지. 결단하면 끝날 일을 가지고 언제까지 붙들고 기도하고 있느냐고요. 기도하는 게 위대해 보이십니까? 어떤 기도를 하느냐가 위대한 거죠. 여러분들이 무릎을 꿇고 길게 하는 그 시간 때문에 여러분들의 인생이 위대해지는 것이 아니라 결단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결단하는 것이 여러분들을 위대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육을 심으면 육으로 거두고 영을 심으면 영으로 거두는 것, 그것이 성경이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명확한 논리입니다. 오늘 말씀 구 절 보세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어떻게 거두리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요거를 하나 좀 넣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거 보지 마세요. 참 저 목사 이상하죠. 보지 말라 그러면 더 보고 싶은데. 자, 이거 보지 말고 저를 보세요. 아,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가? 우리는요, 선을 행하며 우리를 참 힘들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중간에 낙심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원하는 때에, 저를 보시라니까요. 여기 보지 말고. 우리가 원하는 때에 이루어지지 않는 것 때문에 참 낙심하게 되죠. 근데 오늘 성경에 뭐라고 얘기하세요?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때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아, 지난 시월에 제가 이 말씀 준비를 인도네시아에서 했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우리 교인을 만나게 되었고요. 같이 이제 식사를 하게 되었어요. 아, 식사를 하면서 어, 그곳에서 처음으로 어, 제가 보았던 것이 바로 꽃차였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조금 이따 이제 보여드리게 될 텐데, 아, 이 꽃차가 너무나 신기했던 것이 저는 처음 보기 때문에 이게 말라, 말라버린 이거 하나를 그냥 넣었는데 이게 갑자기 어느 날 그 물을 먹으려고 보니까 이게 꽃이 확 펴 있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근데 이거를 보여줘야 되는데 정말 퍼펙트한 타이밍은요, 바로 요번 주간에 우리 교회 이은상 목사님이 저에게 선물을 이걸 갖다 주셨어요. 어, 저에게는요, 아, 이게 뭐 전율 같은 게 있죠. 야, 작년 시월에 이 말씀을 준비했는데 어쩌면 오늘 어, 여기에 하나님께서 이것을 보여주도록 갖다 주셨는가.
물속에 활짝 핀 꽃을 보면서 제가 깨닫게 된 것이 있습니다. 아, 내가 이것을 계속 바라보고 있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에 보니까 꽃이 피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씨를 뿌리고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고 너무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지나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이 보라는 거예요. 너희 삶에 꽃이 피고 때가 되면 열매를 거두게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들이 믿음을 가지고 뿌리면 믿음을 가지고 우리들이 거둘 때가 온다고 하는 것. 그래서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때가 이르면 포기하지 아니하면 열매를 거둘 때가, 거둘 때가 오나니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 얘기하는 동안 꽃이 폈는지 안 폈는지 궁금하네요. 폈어요? 아, 신기하잖아요? 저는 촌사람이라 이게 신기하더라고요, 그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어요. 야, 요만한 덩어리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것이 어느 순간에 보니까 꽃이 피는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변화산에 올라가 믿음의 씨를 뿌리면 거두는 때가 옵니다. 허드슨 테일러의 어머니가 문을 잠그고 기도하였을 때 그 아들이 위대한 인물로 쓰여졌던 것처럼 여러분들의 기도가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연약함들이 언젠가 하나님께서 때가 되어 고치셔서 여러분들을 붙들어 주시는 때가 옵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저는 참 부러운 게 그 미국 사람들이 종종 참 멋진 말들을 참 많이 하죠. 아, 제가 말씀을 준비하며 보았던 건, 유명한 건축가죠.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라고 하는 사람이 팔십삼 세에 기자들이 이런 질문을 했답니다. 선생님의 작품 중 어느 것이 가장 훌륭한 걸작으로 기억될 것 같습니까? 그때 프랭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바로 다음에 만들 작품이겠죠. 이렇게 지금 이게 당황스럽습니다. 이렇게 목사하고 교인들하고 이렇게 잘 안 맞을 때 팔십삼 세의 나이에 다음 작품이 가장 위대한 작품일 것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기에 그는 늘 멋진 작품을 만들어 갈 수 있었겠다. 우리들의 삶의 미래에 가슴이 뛰는 사람은 절대로 포기하거나 미래의 삶에 가슴이 두근거리는 사람은 절대로 유혹에 그렇게 쉽게 넘어가지 않겠다. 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기 때문에. 태도는요, 마치 배가 바닷가에, 바다에 떠다니는 배의 돛과 같습니다.
우리들이 어떤 태도를 가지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의 방향이 정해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믿음의 태도를 가지고 무엇을 심느냐, 그것이 틀림없이 여러분들의 삶의 위대한 결과를 만들어내게 되어 있는 겁니다. 적어도 우리들이 이런 믿음이 없이 어떻게 예수를 믿고 위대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저는요, 종종 여러분들은 신기하게 생각하지 않지만 참 신기한 일들을 경험합니다. 이렇게 바닷가에 가서 바다에서 낚시한 경험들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배를 타고 바다 낚시를 하면 뭐 우럭 같은 거 이렇게 한 이만한 거 몇 년 된 것들 이렇게 잡아 올리죠. 그러니까 배 안에서 이렇게 회를 뜹니다. 저는 그 회를 뜰 때 꼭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저 우럭 짜겠다. 왜냐면 바다에서 몇 년은 이렇게 살았잖아요. 그런데 회를 먹어보면 안 짜요. 왜 안 짤까? 막 신기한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런 고민 한번 생각 안 해보셨어요? 바다에서 건져냈는데 몇 년 산 물고기가요, 안 짜요. 이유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어요. 우리 믿는 사람들이 종종 그런 고민을 이야기합니다. 믿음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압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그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기엔 너무 힘이 듭니다. 믿음을 지킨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많은 희생을 우리들에게 요구하는지 모릅니다. 사람들의 눈초리를 받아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오늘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니, 내가 너희로 하여금 이 세상 가운데서 믿음을 지키며 영적인 것을 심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내가 너희를 만들었다고. 너희들이 심은 대로 거두게 될 것이라고. 염려하지 말라고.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에게 그런 말씀 드리지 않았습니까? 우리 교회 더 이상 교회를 짓거나 하는 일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다른 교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앞으로 교회를 지려고 하면 교회를 짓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야 합니다. 아마 빚을 낳게 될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마음의 소원이 뭐냐면, 앞으로 이십 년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쓸 수 있는 이 교회 한번 리모델링하고 교회를 짓는데 돈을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헌금이 쓰여질 수 있도록 그 마음을 주시며 저에게 기대감이 생기는 거예요. 어떤 사역의 열매가 맺혀질까? 어떤 건물이 지어질까에 대한 기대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하실 사역의 열매에 대한 기대감. 저는 우리가 심으면 심은 대로 거둔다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 무엇을 심기를 원하십니까? 허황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심는 것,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위해 일주일 기도하는 그 씨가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이고, 이 변화산을 지나며 가장 가슴 뛰는 일이 천 명이 넘는 우리 교회 교회학교 아이들이 개근을 하며 이 예배에 참석한다고 하는 그 아이들에게 뿌려진 이 신앙의 씨앗들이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들의 인생에서 열매를 맺게 될 것이라는 사실. 심은 대로 거둡니다. 심은 대로 거둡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설교를 하면서도 제가 낙심하지 않는 것은 아마 집에 가서 이 꽃의 의미도 알고 집에 가서 아마 깨닫는 사람도 있으리라. 제가 여러분들이 공감하지 않아도 낙심하지 아니하는 것은 때가 되면 그곳에서도 깨닫게 되리라 믿기에 하나님이 저에게 굉장히 오늘 위로를 주셨어요. 낙심하지 않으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이번 한 주간 심은 대로 거두는 역사를 믿으며 가슴 뛰게 뜨거운 가슴을 가지고 변화산에 올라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